안녕하세요. 코트니 다솜쌤입니다. 오늘은 반곱슬 어떤 펌을 해야 될지. 보통 반곱슬 고객님이 정말 많아요. 직모, 완전 곱슬 이 사이에 모든 머리를 반곱슬이라고 하거든요. 나는 내가 직모라고 생각했는데 미용실에 가면은 반곱슬이라고 하고, 반곱슬이라고 생각했는데 미용실 가서는 완전 곱슬이라고 하고, 그 정도의 차이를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진짜 조금 오랜 기간 동안 반곱슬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한 번만 찍으면 안 될까요? 라고 해가지고 자료를 좀 가져왔습니다. 반곱슬을 조금 일반화시켜가지고 분리를 한번 해봤어요. 한번 사진부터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머리가 조금 얇고 볼륨감은 없는데 컬감은 살짝 보이는 약간 이런 느낌? 보이기는 하는데 부시시하지 않아. 직모처럼 되게 깔끔하거든요. 펌을 해도 반곱슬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깔끔하게 나와요. 근데 이 머리에서 가장 덜 나오는 펌 중에 하나가 뭐 에즈 펌, 뭐 볼륨 펌, 부드러운 느낌의 펌은 뿌리 볼륨이 없기 때문에 엄청 빨리 풀리거나 그냥 컬감만 두피에 이렇게 처질 거예요. 나는 분명 펌을 했어. 머리가 다 처져 있어요. 이게 뭐야? 그냥 펌을 약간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이런 고객님들한테는 약간 root swallow 펌이나 뿌리 펌처럼 뿌리에 가장 막 짜갈짜갈하게 해놓고 볼륨감을 띄워드린단 말이에요. 그 상태에서 컬감을 부드럽게 하거나 뭐 많게 하거나 상관없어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뿌리 볼륨. 뿌리 볼륨이 유지가 되는 펌을 추천드리는 게 제일 1순위입니다. 이제 대체로 많이 보이는 반곱슬. 반곱슬은 쿠션감이 조금 있는 느낌이라 했잖아요. 쿠션감이 대체적으로 있으면은 숱이 어느 정도 있어요. M자나 여기가 좀 얇다거나 그런 거 다 제외하고 컬감만 봤을 때 뿌리가 꺾여가지고 컬감이 좀 나오는 건 맞아요. 컬이 랜덤하게 휘는 거지. 이렇게 컬감이 뚜렷하게 보이는 고객님들 대부분은 머리가 뽀스스해요. 무조건. 반곱슬은 뭐 이렇게 장마철이거나 하면은 부해져요. 이런 고객님들이 가장 큰 고민은 컬이 너무 자유분방해가지고 머리가 막 너무 커 보인다는 거죠. 컬이 조금 일반적으로 깔끔했으면 좋겠고 좀 손질이 쉬운 컬감을 가지고 싶은 게 되게 많으셨어요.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원래 펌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뿌시시함은 있는데 곱슬 플러스 펌이니까 그 뿌시시한 느낌이 약간 배가 되거든요. 컬감이 많은 펌은 조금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뭐 에즈 펌이나 그것보다 좀 더 루즈한 핀펌이라고 있거든요. 그냥 차분한 느낌의 컬감을 가지고 싶으셔가지고 방문해주시는 게 제일 많았습니다. 또 제가 이제 상담하면서 고객님 원래 컬감이 많으니까 이 컬감은 조금 더 손질을 쉽게 만들려고 부드러운 느낌의 펌을 들어가자 라는 말을 되게 더 많이 했어요. 사진도 이렇게 컬감이 되게 자유분방하고 랜덤하잖아요. 그거를 한쪽 방향으로 조금 더 쏠 수 있게끔, 손질이 좀 쉽게끔 그렇게 만들어놨어요.
플러스로 이렇게 반곱슬 고객님들은 원래 볼륨감이 되게 예뻐가지고 어느 정도의 컬감도 있고 볼륨감도 있고 하니까 펌 안 했거든요? 스타일링만 조금 더 열심히 진짜 조금만 더 하시면은 깔끔하고 펌을 한 것처럼 이 랜덤한 머리를 잡으면서 스타일링 할 수도 있어요. 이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손질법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면서 더 많이 부시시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반곱슬 그걸 살려가지고 스타일링하면서 펌을 한 것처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. 세 번째, 악성 곱슬까지는 아니에요. 부시시한 느낌이 엄청 많이 있고 머리가 뭉쳐지는 게 조금 심하고 내가 막 드라이를 하고 뭘 해도 뿌리 부분부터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로 숱이 많거나 아니면 그렇게 곱슬이 좀 심하신 분, 이런 분들도 펌을 하러 많이 오시거든요. 여러분들 펌을 했을 때 막 에즈펌 뿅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머리 베이스 플러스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, 그렇게 약간 곱슬이 되게 많으신 분은 에즈펌처럼 나오기가 힘들어요. 베이스가 안 되니까. 악성 곱슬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곱슬이 좀 심하신 분들, 사진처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선생님 매직 하면은 뿌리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비 맞은 생쥐 같아요. 볼륨 매직인데 볼륨을 왜 안 사냐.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매직으로 해서 풀어드릴 건데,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약의 자체가 좀 무거워서 처지는 게 있어요. 내가 숱이 조금 적으면은 그런 뿌리 볼륨에 swallow를 하는 거지. 아니면은 뿌리에 몇 센치 띄고 끝머리만 매직하시거나, 머리가 죽은 상태에서 계속 있는 것보다는 뿌리 볼륨을 조금 살린 상태에서 한 달을 지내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시겠죠? 매직처럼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어느 정도 컬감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는 디지털 펌처럼 컬감은 살짝만 들어가는 거지. 손가락으로 인한 흐름만 느껴질 수 있게끔. 그냥 기본적으로 곱슬이 너무 많았으니까 찰랑찰랑한 머리를 하고 싶은데 너무 붙는 느낌은 싫고 섀도우처럼 컬이 많고 싶지도 않아. 그런 분들한테는 볼륨 펌처럼 흐름만 보이는 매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반곱슬에 대해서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설명해드리려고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고객님 사진을 한번 구해봤거든요. 반곱슬이 제일 심한 거는 나는 볼륨 펌을 하러 왔어. 근데 막 섀도우 펌이 되고 베이비 펌이 되고 아줌마 펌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펌을 안 하게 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. 기존에 내가 컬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과한 펌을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의 펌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거울 보시면서 나는 이런 반곱슬이야. 나는 이런 펌이 좀 더 잘 어울리겠지? 약간 이렇게 찾아봤으면 좋겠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코트니 다원쌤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!